저번 시간 우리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1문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사람의 으뜸가는 목적, 제일 되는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오늘 하루를 보내셨나요? 그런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걸 어떻게 하는 걸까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걸까요? 각자만의 방식과 기준으로 알아서 잘 살면 되는 걸까요? 아니겠죠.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2문답은 이런 문제, 즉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지를 지도하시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준칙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이렇게 답을 합니다. 구약성경과 신약성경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지를 지도해주는 유일한 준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준칙 혹은 규칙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을 주셨습니다. 즉, 제1문답의 내용처럼 우리는 인생의 으뜸가는 목적을 이루어야 하는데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해 하나님께서 친히 준칙 혹은 규칙을 세우셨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그것을 따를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소요리문답은 그 준칙을 뭐라고 말하나요? 구약성경과 신약성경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즉 66권의 성경이 우리의 준칙이죠. 여기서 우리는 자비로우시고 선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마땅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겁니다. 유한한 피조물인 우리가 우리의 추측으로 무한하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방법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유한한 지식으로 무한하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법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없겠죠. 결국 우리 인간은 우리의 으뜸가는 목적을 이뤄낼 방법을 스스로는 절대로 찾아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할 수 있는지 알아낼 길이 없다는 겁니다. 피조물인 우리는 그 목적, 으뜸가는 목적을 이루어야만 참된 행복을 경험할 수 있고 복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창조되었는데 그 방법을 알아낼 길이 없다는 겁니다. 이게 죄 많고 연약한 우리 인간의 비참한 현실인 거죠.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가 비참하게 살아가도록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성경을 주셨다는 거예요. 인생의 으뜸가는 목적을 이루고 참된 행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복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처럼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자비로우시고 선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마땅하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아멘이신가요? 그런데 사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성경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 알고 있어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왜 성경이 중요하냐고 물어보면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정도로 끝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이제부터 우리는 이런 식으로 대답해보면 어떨까요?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에, 즉 우리의 으뜸 가는 목적을 잘 이룰 수 있도록 길을 알려주는 유일한 준칙이기 때문에 중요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내용을 통해 내가 지금까지 성경을 바라보는 마음가짐이 어땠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성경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2문답을 한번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지를 지도하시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준칙은 무엇입니까? 구약성경과 신약성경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지를 지도해주는 유일한 준칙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평안한 밤 되시고요. 안녕!